오늘의 말씀. 에스라 1장 1절부터 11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 시간에도 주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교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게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살펴보게 될 에스라서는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귀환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이 책 에스라서는 스룹바벨과 에스라 같은 헌신적 지도자와 더불어 척박한 고국으로 돌아와 외적 내적 재건의 고통을 감내한 충직한 귀한 공동체를 주인공으로 하고 있습니다. 몇몇 지도자의 이름을 제외하고는 많은 사람의 이름을 금방 잊어버리게 되지만 그들 모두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힘썼다는 사실만큼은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에스라서를 읽으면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재건이 점진적으로 이루어져가는 과정을 보며 그들에게 미쳤던 하나님의 손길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1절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에스라서는 고레스 원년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의 귀환이라고 하는 역사적 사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포로 생활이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고레스 원년은 바벨론에 이어 페르시아 제국이 출발한 해 곧 BC 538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에스라서는 이 사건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29장 10절에서 14절 말씀에서 선포했던 그 예언의 성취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귀환을 허락한 사람은 바사, 즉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고레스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고토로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2절 3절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고레스 칙령은 새 시대의 도래를 선포합니다. 이스라엘 포로들은 성전 건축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라는 명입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을 페르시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 성전을 재건하게 한 일은 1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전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그의 마음을 움직이셨기 때문에 이러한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과 관계를 완전히 끝내지 않으십니다. 다시 회복시켜 구원하십니다. 이러한 은혜를 통해 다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복인 것입니다. 4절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리지니라 하였더라. 고레스는 이어서 남아있는 백성의 책임을 명시합니다. 남아있는 백성은 문자적으로 다른 곳으로 잡혀가지 않고 그 땅에 생존해 있는 사람들을 의미하지만 여기에서는 포로로 끌려와 바벨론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킵니다. 이 남은 자들의 역할은 성전 건축에 필요한 물품을 제공하고 성전 제의에 사용할 예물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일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드디어 억압의 세월을 지나 자유와 회복의 시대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오직 예배를 위해 하나님이 이루신 위대한 기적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귀환하여 성전과 나라를 재건할 백성의 마음도 감동시키십니다. 5절 6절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고레스의 조서에 반응하지는 않았습니다. 당시 많은 이들은 당시 삶의 순응에 척박하고 황폐하게 된 고국으로 돌아가기를 꺼렸을 것입니다. 그곳에 그대로 눌러앉기를 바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소수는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성전 재건에 대한 고레스의 명령이 떨어지자 여호와 하나님의 그 성전을 재건하고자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성전 재건을 위해 짐승과 보물뿐 아니라 예물도 기꺼이 내줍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심으로 성전 재건이 풍족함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고레스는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약탈했던 그 그릇들을 세스바살에게 내어줍니다. 이 그릇들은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빼앗아갔던 다양한 기구들입니다.
7절에서 11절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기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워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30개요, 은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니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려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성전 그릇들이 성전 재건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반환되는 것은 성전이 재건되고 성전의 그릇들이 제 자리를 찾음으로 성전은 그 기능을 회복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기능이 회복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친히 함께하시어 이스라엘을 회복하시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이끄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일이 수많은 세월이 지나 실현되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의 그 긴 세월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일을 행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기나긴 기다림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가장 적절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그 일을 이루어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자들을 통해 그 일을 성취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있어야 하고 주님께서 감동을 주실 때 기쁨으로 순종하고 헌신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도 그날의 백성으로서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의 행하심에 믿음으로 동참하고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